보스턴은 직전 경기 홈에서 유타 상대로 114대 108 승리를 기록했다. 제이슨 테이텀, 알 호포드, 크리스타 포르징기스가 결장했지만 커리어 하이 득점을 기록한 샘 하우저와 세컨 옵션이 되는 제일런 브라운 포함 주축 선수들의 고른 활약이 나타난 경기. 데릭 헤이트, 즈루 할러데이, 페이튼 프리처드가 본인의 득점뿐 아니라 팀 동료들의 찬스를 부지런히 만들어줬던 상황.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5연승 흐름 속에 23승 11패 성적. 오클라호마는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직전 경기 홈에서 덴버 너게츠 상대로 127대 140 패배를 기록했다. 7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3점슛, 턴오버의 결과 에이스 자원이 되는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분전했지만 챗 홈그렌과 아이제아 하텐슈타인이 빅 맨 싸움에서 밀린 경기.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의 휴식 구간에는 공격의 조립과 골밑 수비의 문제점을 발생시켰던 상황. 또한 자동문 수비가 나타난 패배의 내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6연승 흐름 속에 24승 7패 성적. 원정에서의 경기가 되지만 오클라호마가 밀릴 이유가 없는 경기다.